네, 차량을 전체적으로 점검하고 수리할 부분 있으면 또 수리를 하고 이렇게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역시나 벤츠들만 있네요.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주차할 때 이제 앞뒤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핸들 돌리면서 관절 뚝뚝거리는 소리 같은 느낌.
첫 번째로 갈아야 될 게 tensioner.
네.
벨트가 베어링 끝라인에 탔어요. 이 tensioner 자체가 오래되면 겨 들어가요.
네.
여기, 여기는 안 닿아가지고 자국이 먼지가 자국하잖아요.
네.
여기 뒤에는.
네.
그래가지고 얘는 이제 커트라인이잖아요.
네.
얘가 좀만 더 들어가면은 벨트를 한 줄씩 찢어요. 그래서 이 tensioner는 갈아야 돼요.
네.
아이들 베어링 하나 하고, 우선 지금 해야 될 건 tensioner하고 아이들 베어링 하나 바꿔야 되고요.
네. 네. 네.
누유는 하나도 없고, 우선 충전하고 견적을 뽑아드릴게요. 어떨 때 소리 나요, 사장님?
핸들 많이 돌리고 악셀 밟.
빨리 꺾었을 때는 소리 날 수 있고요. 더 이상 못 가게 스토퍼끼리 부딪히거든요. 키로수 상관없어요.
음.
오히려 시내에서 조금씩 움직이는 차들 있잖아요.
네.
그게 오히려 더 문제가 많아요.
부하가 좀 많이 걸리죠. 더욱.
가다서다 가다서다.
지금 사장님 거는 핸들 깎을 때 소리 나는 거 가끔 한번 똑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거는 뭘 갈아도 난다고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상 있는 건 하차 쪽은 전혀 없어요.
네.
누유 하나도 없고, 이제 제일 기본적으로 저 벨트 같은 경우는 다른 차들도 많이 그래요.
아. 네.
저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벨트가 끊어지면서 예를 들어서 밖으로 나가면 상관없는데 벨트가 끊어지면서 크랑크 쪽으로 말려버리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벨트 끊어진 게 다 엔진 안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엔진 교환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텐션하고 아이들 베어링하고 뒤에 패드 지금 작업할 거는 그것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네. 네네. 라이닝 쿠폰에 있어요.
아, 그러면은 그건 나중에 빼고 두 가지만 작업하시면 되죠.
네. 네. 그럼 두 가지만 작업, 그럼 언제쯤 오면 될까요?
금방 기다렸다 가셔도 돼요. 십오 분.
어, 그래요? 아.
십오 분이면 돼요.
Lower arm이 이렇게 마감이 돼 있네요. Lower arm이 마감이 돼 있고 multi-link 독립배기로 엔드까지 쭉 빠지는 구조입니다. 오, 이것도 마감이 돼 있네요. 음, 신기하네. 왜 마감을 이렇게 잘 해놨지? 그리고 언더커버는 꼼꼼히 돼 있고.
되게 깨끗해요.
아,
누유도 없고. 누유가 좀 있었으면 언더커버가 오일, 누유 흔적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깨끗하고, 총구의 상태도 여기 살짝 긁힌 거 빼고는
네. 네. 아, 근데 너무 잘 긁히더라고요, 차가.
네, 좀 낫죠.
네.
그러면 이상이 없어요. 겨울 되기 전에 한번 바꾸셔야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저 차 깨끗해요.
음.
미미 상태도, 미미 상태도 양호하고 하체도 어,
가끔씩 이제 악셀을 좀 세게 밟을 때 살짝 이렇게 뒤가 흐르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에스피 그 세모 경고등 뜨고서 안 없어져서.
차가 미끄러졌을 때 경고등을 띄우긴 해요.
네.
자세 잡느라고. 자세 제가 잡는. 안 없어지면은 오류 코드를 저장해 놨을 거예요.
네.
진단기로 불려보면 나오죠. 이상이 없는 거면은 그거 수거하고 타시면 되는 거고, 이상이 있으면은 점검을 받아보시면.
네. 네. 음. 지금 타이어 상태가 엉망이네요. 얘는 이제 휠을 바꿀 때 같이 타이어도 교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휠을 빨리 바꾸고 싶다. 감사합니다. <laughs>
냉각수도 괜찮고요.
네.
브레이크도 괜찮고, 파워에 고쳐졌고, 어, 일단 괜찮아요. 깨끗한 편이고요.
네.
이에스피 쪽은 통신 오류 없었어요. 별 큰 문제는 아니고요.
아, 네.
다 수거해놓고 타시면 될 거예요.
다섯 시까지 할배 해드려요?
아니요. 엄청 빨리 속전속결로 이루어졌네요. 감사합니다.